왜 자꾸 이런 일이. 천구백팔십칠 년도의 일. 따르릉 벨소리에 전화를 받으니 교구 전도사님의 목소리가 내 마음을 포근하게 하는데, 천구백팔십사 년 내가 처음으로 충현교회에 갔을 때, 또 다음 해에 남편이 교회 안에 들어왔을 때, 자식 일처럼 기뻐하시며 늘 앞자리에 앉혀주시던 어머님 같으신 전도사님께서 내일 이사심방을 하겠노라고 연락을 주신 것이다. 내일 만나뵐 목사님과 전도사님을 생각하며 제과점으로 슈퍼로 동동걸음 치는 내 모습은 마치 모처럼 만날 친정엄마를 기다리면서 기쁨에 젖어있는 새색시 같다고나 할까. 다음 날, 어휴, 이 아파트에 들어오니 유럽에 온 것 같다. 멋있네. 아파트에 막 도착하신 교구 목사님의 말씀이다. 그런데 나 같으면 저런 거 다 없애겠다 라시며 진열한 장식품들을 가리키신다. 깜짝 놀라 목사님을 쳐다보는 나를 의식하신 전도사님께서 얼른 말씀을 받으신다. 아이, 이제 차츰 그러고 싶을 때 없애면 되는 거지. 금방 그러라는 건 아니지. 장롱의 형상 문제로 한바탕 홍역을 치른 지 얼마나 되었다고. 어, 정말 내 속에서 비장하고도 비감한 한숨소리가 토해지려는 것을 간신히 참는다. 남편이 나보다 일 년 늦게 교회에 나왔지만 건축위원으로 봉사하고 있는 것이 인정되어 남편은 집사로, 나는 권찰로 임명한다는 말씀과 함께 일꾼으로서 준비 잘 하라고 당부하시는 두 분을 배웅하고 돌아온 나는 이번에는 무엇이 문제인가 하여 장식품 하나하나를 살펴본다.
이것들은 우리가 유럽 여행 때 여행지 기념품으로 산 것과 남편이 미국 지사에 출장 갔을 때 사온 것으로서 이제껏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만 알고 있었던 것인데 영의 눈으로 보면 아니라는 말이 아닌가. 그러나 아무리 들여다보아도 없애야 하는 이유를 잘 모르겠다. 왜 자꾸 이런 일이 생기는 것일까? 라는 의문이 들면서도 교구 목사님의 말씀을 가볍게 들을 수 없었던 나는 이 문제에 대해서 일단 기도로 들어가기로 하고 저녁에 교회에서 돌아온 남편에게는 직분에 대한 것들만 이야기해 주었다. 청담동 시절 이번에는 장롱이 문제야? 다음엔 또 뭐야? 라고 불편한 심기를 감추지 못했던 남편이었는데 장식품들을 버렸으면 좋겠다는 목사님의 의견을 전하면 이번에는 또 뭐라 할까 하고 남편의 얼굴을 떠올려 보는데 머리가 나도 모르게 절레절레 흔들어진다. 하나님 아버지, 남편이 이번에는 장롱이야? 다음엔 무엇이 문제이냐고 하더니만 그 말대로 이번에는 장식품이 문제가 되었네요. 왜 자꾸 이런 일이 생기는 것일까요? 무엇이 문제인지 솔직히 잘 모르겠으니 저에게 응답해 주시고 이번에도 질서를 따라 남편을 앞장 세우셔서 버리게 해주세요. 그 비싼 장롱 화장대도 버린 마당에 이 작은 장식품들이야. 그러나 그마저도 남편의 허락 없이는 내 마음대로 버리지 않겠으니 아버지께서 주관해 주세요.
이렇게 새벽마다 기도한 지 얼마 후, 저 말이에요. 얼마 전 목사님 심방 오셨을 때 말이에요. 평상시 같지 않은 내 어투에 무엇을 느꼈는지, 아니 왜 그래? 정색을 하며 나를 쳐다보는 남편을 향해 저 장식품을 버렸음 하시던데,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내가 가리키고 있는 장식품들을 바라보며 저것은 예술품이라고 예술품! 악을 쓰다시피 말한다. 글쎄 나도 그런 줄 알았지만서도. 그럼 아니란 말이야? 버럭 소리를 지른다. 걱정 말아요. 당신 허락 없이는 내 맘대로 안 없애요. 그러나 기도는 해보셔요. 부탁이에요. 이 깊은 가을에 나는 고뇌한다. 이 기도를 앞으로 얼마쯤 하면 남편이 앞장서서 저 장식품들을 또 버려주려나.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정에 무슨 훈련을 하시길래 왜 자꾸 이런 일이 생기는 것일까? 현재 여기에 대한 답은 모른다. 그러나 순종하며 가야 한다는 것은 알고 있다.